야. 아, 오늘 뭐 할까요? 자. 없어서 이거라도 해봅니다. 뭐야? 아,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바로 터지는 건 좀 아니었는데. 바로 터지는 건 아니었는데. 자, 갑니다. 가자! 와. 다시 한 번 더. 오, 대박인데? 내가 만든 게 산산조각 났어. 오늘로 이거 마크 깨봅시다. 내가 creative mode bedrock까지 깨버렸습니다. 근데. 할게 이거 아세요? 근데 이거 아세요? 근데 박정용 TV 사실 구독자 10명이 됐어요. 근데 마크 하니까 잘 되더라니까. 나도 지금 마크 하고 있는데 할 게 없어. 그래가지고 영상 올린 거야. 그래서 이거라도 해보고 있어.
영상 오늘 1시간 간다. 자, 갑니다. 갑니다. 가자. 이게 찐. 아니, 나 해보지. 이게 화력입니다, 이게. 여기 됐는데 다 터트려 버렸습니다. 근데 누가 박정용 TV가 생방송 해달라고 하는데 나빠품을 빼주면 안 돼서 그냥 이 김태인 박강정 구독자 50명 되면 그냥 라이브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 서바이벌에서 이걸 하면 생긴 이유. 아니. 이렇게 죽습니다. 그러면 리스폰 중이라 뜨죠? 어디야? 오우씨, 어디야? 깜짝 놀랐어. 고리를 캠다. 안 캐지네요? 아니면 크리에이티브 모드. 아, 오늘 편집 안 하고 싶다. 앞으로 쭉 가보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할 게 없어요, 오늘. 할 게 없어. 이거 하나 해볼까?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네.
오늘 이거나 만들어야겠다. 흑요석. 아니야, 이거 켜야 돼. 예. 진짜 어떤 게 재밌어요? 하나. 됐으려나, 이건가? 아이씨, 아, 뭔가 이상한데? 한층 더 높여야 되겠어. 박성은 닌텐도 마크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아, 벌써 밤 됐어.
시간을 14만 5천으로 설정했습니다.
왜 안 나오냐? 아, 여기 있다. 엔더 속으로 들어가자. 아. 어, 진짜 할 게 없어. 아, 아. 아. 할 게 없어요. 아. 이게 엔더, 아, 이게 지옥입니다. 지옥. 그리고 저 마크 초보입니다. 박경윤보다는 초보인데. 불장난. 불장난 나면 생기는 이유. 재밌음. 어, 잠깐. 하지만 크리에이터 모드라 상관없죠?
아니, 계속 지옥문 갔다 오면은 지옥 문이 계속 어딘지 깜빡거려요. 그래가지고 또 엔더 진주가 안 돼. 자, 여기야 기억해 테이나. 뭐야? 뭐야? 요새, 아니 요새래. 엔더 쉽게 가는 법 좀 알려주세요. 엔더 쉽게 가는 법 좀 알려주세요. 아, 나 오늘 댓글창 영어를 제발 댓글 좀 써주세요. 저 마크 초보라서. 제발요, 제발요. 여긴 뭐예요? 이런 정도로 저 모르거든요. 저 create, 그리고 create 안 쓰게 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저 create 깼어요. 근데 그건 알겠고. 아, 진짜. 그냥 밖에 나갈 거, 그냥. 봐봐, 까먹잖아. 나 까먹잖아. 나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 근데 좀 쉬울 듯. 찾는 게. 아, 그냥 만들자, 그냥. 지옥문 너무 싫어. 근데 언젠간 저는 끼게 돼 있죠. 왜 노래가 왜 이런 느낌이야, 노래가.
이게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게 모바일 마크입니다. 이게 모바일 마크. 다시 원래대로 가자. 아, 아니, 신난이나 좋다. 근데 내일이면 이제 어디야? 무서워. 무섭다고. 에? 아, 왜 또 여기로 왔어? 아, 왜 동굴에서 태어나냐고. 무섭다고, 나. 아니, 이러면 나 또 해야 된다고. 베드락이야? 다시 지옥문에 갈래. 엔더가 그냥 좋은 거였어. 가스트는 언제 나오고 요새는 언제 찾고야. 제발 찾아줘. 무섭단 말이야. 드디어 여기구만. Hi. 여기가 어디야?
시간을 16만 9천으로 설정했습니다. 날씨가 맑아집니다.
맑아졌다. 아, 꿀벌. 꿀벌 하이룸. 왜 나한테 오는 거 같지? 느낌이 이상해. 자, 마크는 자, 너무 많이 했어요. 다음 편에 마크 여기에서 집 지어볼게요. 내가 지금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마크 집 짓기 끝. 근데 내가 할 때 마크 왜 조회수 왜 잘 안 나오냐? 근데 끝.